우리는 엑시트까지 항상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. 이제는 불황기기 때문에 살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팔 때가 중요하다. 그래서 사기 전에 매각까지 금액을 다 계산하고 들어가야 된다. 그래야지 완벽한 투자다. 마포구 연남동이에요. 어, 이월 달에 삼백삼십억에 거래가 되었어요. 자, 위치는 여긴데 홍대역. 홍대역에서 도보로 한 십 분 거리고 대로변에 있어요. 예, 요게 대지가 약 한 이백 평 정도 되고 건물이 한 팔백육십 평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신축 건물이고요. 칠 층에 지하 이 층입니다. 제가 항상 건물을 보면 항상 뭘 보라고 하셨죠? 감정가, 감정가로 기준을 잡으셔야 돼요. 자, 부동산 플래닛을 보니까 이백사십오억의 에이아이 추정가가 나왔어요. 매매 금액은 삼백삼십억에 거래가 되었는데 이백사십오의 추정가가 나왔는데, 근데 여기 보니까 좀 함정이 있어요. 건물이 팔백팔십 평인데 건물에 대한 감정가가 사십삼억밖에 안 돼요. 신축 건물인데 평당 팔만 원만 잡아도 팔십팔억의 공사비용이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 건물은 최소 구십억 정도는 공사비용이 들어갔을 거예요. 그러면 얘가 사십삼억이기 때문에 잘못 나온 거죠. 그럼 이백사십오억에 한 오십억을 더하면 한 이백구십오억 정도가 감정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매매 금액은 삼백삼십억이고 감정 금액은 이백구십억이에요. 그럼 감정가보다, 아, 감정가보다 높게 매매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시세보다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. 지금은 강남 제외한 지역은 감정가가 시세다. 근데 감정가보다 매매 금액이 높습니다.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. 그럼 높게 산 거예요. 근데 높게 샀지만 얘를 임대료가 잘 나와서 수익률을 끌어올린다면은 삼백삼십억에 좀 비싸게 샀지만 잘 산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얘가 임대료가 얼마 정도 나오는지 파악을 하면 되거든요. 자, 건물은 현재 팔백팔십 평이에요. 자, 팔백팔십 평을 기억을 하고 주변의 임대료를 계산을 해볼게요. 네이버 부동산을 보니까 요 건물이 이제 거래가 되었고, 이 옆에 주변 시세를 볼게요. 자, 옆에 건물이 월세가 삼백팔십만 원인데 칠십 평이거든요. 그러니까 평당 오만 원, 육만 원, 관리비까지 하면 사백팔십 평인데 한 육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. 평당. 그죠? 그 하나만 보면 신뢰가 안 되니까 몇 개 좀 더 볼게요. 사 층이 임대료가 백육 평인데 삼백오십이에요. 한 사만 원 받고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엘리베이터도 없고 건물이 오래됐기 때문에 사만 원 정도 받는 거예요. 우리 신축이기 때문에 이거를 비교하면 안 되죠. 그러면 좀 신축 건물을 좀 보자고요. 자, 십 년 이내의 신축 건물입니다. 이천십칠 년 건물이죠.
이 건물이 임대료가 육백이고요. 관리비가 구십오만 원이에요. 그러면 칠백만 원에 임대평수 칠십오 평이니까 약 평당 십만 원 정도 되는 겁니다. 임대료, 관리비 합쳐서 평당 십만 원. 이 건물이 여기 있고 우리 건물은 여기죠. 좀 지하철역에서 한 일, 이 분 정도 더 가까워요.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한 십만 원을 잡으면 돼요. 십만 원을. 왜냐하면 공용 면적을 빼야 되니까. 그러면 십만 원을 잡았을 때 일 층 같은 경우는 임대료 더 받잖아요. 일 층은 한 십오만 원 받고 상부층은 한 십만 원 받고 지하는 한 칠, 팔만 원 받으면 평균 십만 원 계산하면 되거든요. 그 십만 원에 팔백팔십 평이면은 팔천팔백이에요. 임대료가. 그 임대료 수익률을 계산했을 때 팔천팔백에 보증금 십억을 넣고 매매 금액이 삼백삼십억으로 했을 때 수익률이 삼 점 삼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. 그러면 이 건물은 시세보다는 조금 높게 샀지만 수익률 삼 점 삼 퍼센트로 맞춰서 갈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근데 문제가 뭐예요? 우리는 엑시트까지 항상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. 엑시트가 중요하다. 이제는 불황기기 때문에 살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팔 때가 중요하다. 그래서 사기 전에 매각까지 금액을 우리가 다 계산하고 들어가야 된다. 그래야지 완벽한 투자다. 그러면 삼백삼십억을 투자를 했는데 최소 이십 퍼센트 남긴다고 했을 때 한 사백억은 팔아야 돼요. 자, 사백억에 팔았을 때 수익률 이 점 칠 퍼센트죠. 물론 마포구의 평균 수익률은 맞춰집니다. 물론 오 년 정도, 한 칠 년 정도 있다가 사백억에 임대 수익률 이 점 칠 퍼센트 맞춰놓고 매각은 할 수 있어요. 다만 경쟁을 해야 되고 임자를 만나야 돼요. 막연한 투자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같은 건물을 삼백삼십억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저희는 이런 건물 안 하죠. 예, 더 확실하고 더 엑시트가 되고 엑시트가 되면서 수익률도 더 높은 거를 찾아 들어가죠. 잘못 산 건 아니지만 기회비용으로 따졌을 때 잘못 샀다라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. 자, 다음은 신공덕동에 있는 건물이고요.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거래가 되었어요. 이십팔억 구천이고요. 위치는요, 공덕역에서 한 사, 오 분 거리예요. 자, 요 도로가, 어, 학교도 앞에 있고 학원가이면서 먹자고요. 지금 요 빨간색, 요 분홍색이 상업지역입니다. 그래서 상업지역에 대형 건물이 있고 업무시설, 오피스텔이 있어요. 그래서 유동인구 유입이 상당히 많은 곳입니다. 자, 이 건물이 십이 평에 건물이 육십사 평에 되었고 평당 구천입니다. 그러면 일단 감정가를 한번 볼게요. 자, 감정가를 보니까 이십사억 칠천이 나왔어요. 근데 얘는 이십구억이죠. 그러면 감정가보다 좀 비싸게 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거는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던 거라서 잘 알거든요.
그래서 은행에서 한 삼십억 정도 은행 감정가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거의 감정가 수준으로 산 거예요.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익률도 삼 점 일 퍼센트 맞춰져 있고, 자, 입지도 상당히 괜찮거든요. 저희가 거래한 거 아닙니다. 다른 데서 거래한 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공덕역은 네 개의 역세권이 있고요. 여기에 초역세권인 이 건물이 있는데 입지를 한번 보세요. 자, 이 건물이에요. 코너 건물이고, 자, 이렇게 상부층까지 상가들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. 학원이 들어가 있고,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우수한 겁니다. 그리고 공덕역에서 삼, 사 분 거리고요. 그리고 도로도 팔 미터 도로라서 상권도 형성하기가 좋고, 또 이 건물이 자, 호재가 있어요. 여기 건물에서 요 뒤에가 약 천 세대가 이십육, 내년에 십일월에 힐스테이트가 입주 예정에, 뒤에가 요 앞에는 공덕시장 정비사업 조감도, 그러니까 공덕시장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현재 재건축 추진 중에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는 확정이에요. 천백 세대. 그럼 요게 지어진다면 다 여기로 다닙니다. 요 골목으로. 인구가 유입이 되죠. 그리고 배후 세대가 아파트가 있고 또 업무 시-, 지역까지, 주거 지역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거라서 임대도 안정적이고 꾸준하게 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입지예요. 그러니까 이런 곳은요, 감정가로만 여러분들이 매입을 하셔도 충분히 괜찮은 거예요. 입지가 좋은 데는 사실 감정가보다 매매 금액이 좀 높게 나오거든요. 감정가로 거래가 되었다는 거는 그만큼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수요가 많이 없기 때문에 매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금액을 낮춰서 팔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건물이 원래는 처음에 삼십이억에 나왔어요. 그러니까 금액이 조정해서 이 금액으로 거래가 된 거죠. 감정가의 수익률 삼 점 일 퍼센트, 수익률 무난하죠. 입지 좋죠. 리모델링 되어 있어서 손볼 것 없죠. 자, 업종까지 우수해요. 사무실이 아니라 상가, 상가, 스튜디오 같은 업종이 들어왔죠. 그리고 입지 아주 우수하죠. 이런 거는 꼬마 빌딩 한 현금 육, 칠억으로 살 수 있는 건물로 아주 우수해요. 근데 저한테 이거를 사라고 한다면 저는 안 사죠. 예, 왜냐하면 이거는 세팅이 이미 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얘는 지가 상승으로밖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다리는 투자밖에 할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임대료 이미 다 꽉 채웠죠. 자, 수익률 더 올릴 수가 없어요. 그리고 공사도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여기서 value up을 더 시킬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러면 뭘로 가격을 얘는 exit를 해야 되냐? 지가 상승, 매년 꾸준하게 올라가는 지가 상승, 인플레로 인한 자산가치 상승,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지가 상승이 경제가 전쟁이 나고 막 금리가 더 올라가고 경제가 아주 안 좋아졌어요. 그럼 얘는 가격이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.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가 상승 투자는 이런다는 거예요. 근데 투자자들이 다 저희처럼 value up을 시켜서 금액을 끌어올려서 exit 얼마가 된다 해서 하진 않잖아요. 이런 건물들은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거죠. 그냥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제값 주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보통 이런 거는 이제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이 하시고, 또 이제 연세가 좀 드신 분들, 또 내가 너무 바빠서 안정적으로 나는 그냥 리모델링 임대 올리고 이런 거 싫어. 그냥 세팅되어 있는 거 사서 오 년, 십 년 있다가 집가 상승되면 그때 팔거나 아니면 뭐 자녀한테 물려줄래, 이런 분들이 사는 거죠. 다음은 상수동에 이월 달에 십육억에 거래가 되었어요. 위치는 상수역에서 도보로 한 삼, 사 분 거리고요. 그 질문은 이따가 다 한 번에 받을게요. 자, 상수역이고, 자, 먼저 감정가를 항상 봐야죠. 자, 감정가로 기준을 잡습니다. 감정가 이십일억에 나왔어요. 그리고 십육억에 거래가 되었어요. 그러면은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싸게 산 거죠, 감정가보다. 그럼 잘 산 거 이렇게만 봤을 때. 근데 함정이 있어요. 땅은 어차피 평당가로 계산하기 때문에 땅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뭐가 중요하냐? 연면적이 중요한 거예요. 삼십육 평. 그럼 내가 십육억에 샀는데 임대료를 얼마를 올릴 수가 있냐가 중요한 겁니다. 그럼 삼십육 평에 임대료를 올려봤자 얼마나 올리겠어요? 평당 십만 원 받으면 삼백육십이에요. 근데 이 골목에 평당 십만 원 받기 쉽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. 한번 볼까요? 자, 요 건물인데, 예, 요 건물이 십육억 거래가 됐고, 주변에 보니까 이 바로 옆 건물이에요. 이십오 평에 백이십이면 얼마죠? 오만 원, 육만 원이에요. 평당 임대료가. 그죠? 그리고 옆에도 하나 볼게요. 요거 한번 볼까요? 더 입지 좋은데. 뭐 요건 십오만 원 받네요. 이천십팔 년도 건물이고, 요 코너니까 여기는 상권이 이렇게 있어요. 근데 여기도 조그만 이제 카페 골목이긴 하나 도로가 좀 좁고 상권이 좀 덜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랑 비교하면 안 되죠. 우리는 사실 여기랑 비교하는 게 맞죠. 일 층을 한번 볼까요? 일 층이 바로 옆 건물 일 층이 한 십사만 원 정도 나와요. 예, 여기는 통임대니까 빼고 요거 한번 볼까요? 일 층이 한 십만 원 정도. 지금 일 층이 한 십삼만 원, 사만 원. 그리고 상부층이 많으면 십만 원, 한 적으면 칠, 팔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러면 그냥 십만 원만 잡자고요. 십만 원. 평당 십만 원 잡으면 삼십육 평에 십만 원이면 삼백육십이거든요. 그 결과는 삼백육십에 십육억, 수익률 이 점 칠 퍼센트 나오죠. 안 되는 거예요. 이 점 칠 퍼센트 평균 수익률 샀지만 내가 매각을 할 때 십이억에 팔았을 때 원가가 한 십팔억이거든요. 취득세 중개수수료 내고 하면 십팔억이기 때문에 이십이억은 팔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 퍼센트 낮아진다고요. 못 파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도 삼백육십이 적당하지만 한 오백 정도 통임대로 맞춰서 했다면 한 삼 점 칠오 나오거든요. 내가 사용 목적이나 아니면 통임대로 해서 맞춰서 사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. 왜냐하면 임대 수익 너무 낮기 때문에 요 건물이거든요. 많이 받아야 삼십육 평에 진짜 오백이고, 근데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골목에 있기 때문에 골목도 좁고. 그래서 중요한 건 뭐예요? 여기 포인트가 뭐예요? 나는 감정가보다 싸게 샀지만 결국 수익률이 낮기 때문에 엑시트가 어렵다. 싸게 사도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.